히오끼 포켓 테스터기 3244-60에 대해 간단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 제품은 길이가 109mm로 작고 슬림해서 휴대성이 정말 뛰어난데요. 가방이나 주머니에 쏙 들어갑니다. 전압, 저항, 도통 체크가 가능해서 기본적인 전기 테스트에는 충분한 성능을 자랑합니다. 특히 홀드 기능이 있어 측정값을 쉽게 확인할 수 있고 무게도 가벼워서 60g에 불과하죠. 테스터기를 사용하고 나서는 케이스 뒷면의 홈에 전선을 감아 정리하면 간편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. 이 제품은 일반 가정에서 사용하는 데 적합하지만 전문적인 작업에는 한계가 있을 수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전체적으로 사용하기 편리하고 안전성도 갖춘 테스터기라 추천드립니다. 구독자 여러분도 한번 써보세요.
아사히 디지털 멀티 포켓 테스터기 4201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. 이 제품은 대한민국에서 제조된 디지털 테스터기로 전압, 전류, 저항 등을 측정할 수 있는 아주 유용한 도구입니다. 길이는 108mm로 정말 컴팩트해서 주머니에 쏙 들어가죠. 색상은 멀티컬러로 되어 있어 시각적으로도 매력적입니다. 사용하기 간편하고 가벼워서 외출할 때도 부담없이 가져갈 수 있습니다. 특히 전자기기 관련 작업을 하시는 분들에게는 필수템이라고 할 수 있죠. 제품 스펙을 보면 인증이나 허가 사항이 필요 없는 간단한 구조라 더욱 직관적입니다. 가격도 착하니 가정용으로 하나쯤 구비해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정말 추천드리는 제품이에요.
프란텍 디지털 멀티테스터기 XL830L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. 이 제품은 143mm의 컴팩트한 사이즈로 다양한 전기 테스트를 손쉽게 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. 주요 스펙으로는 전압, 전류, 저항 등을 측정할 수 있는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요. LCD 디스플레이 덕분에 결과도 한눈에 확인할 수 있고요. 다이얼 조작 방식이라 사용법도 간단합니다. 특히 안전성을 고려한 튼튼한 probe가 장착되어 있어 위험한 작업 시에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난 이 멀티 테스터기는 DIY 전기 작업이나 가전제품 수리에 정말 유용합니다. 기초적인 전기 지식만 있다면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으니 초보자분들에게도 추천드려요. 추가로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
이 제품은 세인 멀티테스터기 UK831LN입니다. 이 제품은 가정에서 전기 관련 작업을 간편하게 도와주는 아이템인데요. 다양한 기능과 저렴한 가격이 장점입니다. 특히 건전지 잔량 체크가 유용하다고 합니다. AAA, AA, 9V 건전지까지 모두 측정할 수 있어 가정용으로 정말 실용적이죠. 사용법도 간단해서 전기에 대한 지식이 없어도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디자인은 아담하고 견고하며 내장된 배터리 덕분에 별도로 구매할 필요가 없다는 점도 큰 매력입니다. 백라이트와 홀드 기능이 있어 어두운 곳에서도 편리하게 측정할 수 있습니다. 종합적으로 세인 멀티테스터기 UK831LN은 가성비 좋은 제품으로 전기 관련 작업을 자주 하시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립니다.
이 제품은 근풍전자계측 GN5107 포켓 테스터기입니다. 이 제품은 다양한 전기적 수치를 정확하게 측정할 수 있는 기능을 가지고 있어요. 전압, 저항 등 기본적인 측정은 물론 간단한 회로 진단까지 가능합니다. 특히 이 제품은 국산으로 품질이 뛰어나고 내구성이 좋습니다. 직관적인 디자인 덕분에 사용하기도 정말 편리해요. 포켓 사이즈로 설계되어 휴대가 간편하고 가벼운 무게 덕분에 작업 중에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가격 대비 성능이 우수해서 개인 사용자와 전문가 모두에게 추천할 만한 제품이에요. 안전성 또한 갖추고 있어서 과부하 보호 기능과 자동전원 차단 기능이 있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총평하자면 GN5107은 정확한 측정 성능과 편리한 사용감을 가진 훌륭한 포켓 테스터기입니다. 전기 관련 작업을 자주 하시는 분이라면 꼭 한번 써보시길 추천드립니다.
이 제품은 ZOYI 디지털 멀티테스터기 ZT102입니다. 이 제품은 홀드 기능이 있어서 측정값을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. 크기는 아이폰 SE 정도로 작고 가벼워서 휴대하기에도 정말 좋습니다. 측정 속도가 빠르고 AC/DC, 전압, 저항 등을 정확하게 측정할 수 있어요. 특히 비접촉 테스터 기능이 있어서 사용하기도 편리합니다. 그리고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니 가정에서 간단한 전기 점검을 하기에 적합한 제품입니다. 무엇보다 소비자 상담 관련 전화번호도 제공되니 문제가 생겼을 때 빠르게 도움을 받을 수 있답니다. 가성비 좋은 멀티테스터기를 찾고 계신다면 ZT102를 강력히 추천드립니다.